최근 배민 관련 댓글을 보면 의견이 두 가지로 갈립니다. 자영업자 괴롭히는 나쁜 기업이다. 아니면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그래서 오늘은 배민이 이렇게까지 욕먹을 만큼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자영업자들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돈 못 버는 악덕 기업은 없죠. 배민이 과연 욕을 먹을 정도로 돈을 잘 벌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의 비슷한 기업들과 비교를 해봐야겠죠? 미국의 대표적인 배달 플랫폼인 도어대시의 2023년 매출은 89억 3,500만 달러, 순이익은 마이너스 5억 5,800만 달러, 순이익률은 마이너스 6.46%입니다. 일본 점유율 1위인 데마에칸의 매출은 514억 엔, 순이익은 마이너스 121억 엔, 순이익률은 마이너스 23.64%입니다. 글로벌 기업인 저스트 테이크어웨이와 딜리버리 히어로를 포함시켜 비교하기 쉽게 오늘자 환율로 원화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민의 실적을 살펴보면 2023년 매출은 3조 4,155억 원, 순이익은 5,602억 원, 순이익률은 16.4%입니다. 배민의 최대 주주인 딜리버리 히어로를 포함해서 모든 기업을 압도하는 순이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의문이 떠오를 거예요. 기업이 돈 잘 버는 게 뭐가 문제냐. 오히려 잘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배달은 독과점 시장이라는 거죠. 독과점 시장은 단일 혹은 소수의 기업이 시장 대부분을 점유하고 다른 경쟁 기업이 진입하기 어려운 구조를 가진 시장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통신사, 정유사, 은행 등이 있죠. 정부가 이런 기업들을 규제하지 않는다면 통신비나 기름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겁니다. 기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니냐고요? 자유시장 경제의 아이콘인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독과점 규제가 강한 편입니다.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는 기업이 쪼개질 뻔했고 최근 구글도 미국 정부에게 반독점법 위반으로 패소당했습니다. 물론 독과점 규제가 무조건 옳은 것은 아닙니다. 정도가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배민은 얼마나 제재를 당하고 있을까요? 사실 배민이 공정위에게 이슈가 될 만큼 큰 제재를 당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사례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배민원 밀어주기 시정 요청입니다. 왼쪽은 배민의 예전 홈화면입니다. 가게 배달과 배민원이 같은 크기로 보였죠. 그러다가 수수료가 높은 배민원 주문을 유도하기 위해 크기를 키운 UI로 변경했습니다. 이에 자영업자들이 반발했고 공정위는 자체 시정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민이 바꾼 화면은 이렇습니다. 오히려 디폴트 값을 배민원으로 설정하고 명칭도 음식 배달로 바꿨죠. 배민의 주장은 음식 배달과 가게 배달의 크기를 맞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기엔 어떤가요? 제가 보기엔 공정위의 시정조치 목적이 배민원 밀어주기를 방지하기 위해서였던 걸 고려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정위면 이것들이 나를 놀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이 일은 이대로 일단락되었습니다.
두 번째, 최혜 대우 요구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배달앱 대비 가장 좋은 조건으로 팔지 않으면 불이익을 준 거죠. 그래서 공정위에서 작년 7월에 조사를 착수한다고 했지만 아직도 그대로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걸 보면 배민이 공정위를 무시하고 있다는 생각까지 드는데요. 어떻게 관리 감독하는 기관이 이렇게 무력할 수가 있을까요? 예전부터 배민이 정부기관 고위직이나 법조계 출신을 많이 스카웃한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청문회에 나왔던 배민의 부사장님은 부장판사 출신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공정위의 방치와 연관이 있는지는 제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유명한 프로그램에서 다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이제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아니, 그렇게 못해먹겠으면 안 하면 되지 않냐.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 맞습니다. 더럽고 치사하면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배달 접은 가게도 많죠. 근데 배달 매출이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된 자영업자는 더 많습니다. 그럼 예전처럼 쿠폰북 뿌리고 전화로 주문받으면 되지 않냐고요? 그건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이미 음식을 주문하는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는 배민 쿠팡이츠를 통해서 주문하는 것에 익숙해졌거든요. 이미 시장을 제패한 카카오택시가 수수료를 급격하게 올려도 택시기사들은 대안이 없습니다. 갑자기 통신요금이 미친 듯이 올라도 스마트폰 사용을 포기할 수 없는 우리들처럼요. 그럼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배민은 어떨까요? 우선 엄청난 편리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손가락 몇 번만 움직이면 수천 개의 가게에서 먹고 싶은 걸 골라서 시킬 수 있죠. 또한 서비스 품질도 올라갔습니다. 예전처럼 배짱 장사하는 가게는 살아남을 수가 없죠. 하지만 음식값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현재 배민클럽으로 10,000원짜리 음식을 주문하면 수수료 9.8%와 1,900원에서 2,900원 사이의 배달비가 발생합니다. 중간값인 2,400원을 더하면 3,380원. 그리고 여기에 광고비가 붙죠. 이 금액의 일부는 매장의 수익률을 낮춰서 감당하겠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음식값에 녹일 수밖에 없죠. 우리의 편리함은 공짜가 아니니까요. 배민은 자영업자들에게 새로운 매출 창구를, 소비자들에게는 편리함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독과점적인 구조와 관련된 문제나 물가 상승을 일으키기도 했죠. 공공재까지는 아니지만 배민은 이미 우리 생활 속에 빼놓을 수 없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소비자가 없으면 자영업자도 없고 자영업자가 없으면 배민도 없습니다. 모두가 상생할 수 있도록 충분한 논의와 개선이 이뤄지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자영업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